안녕하세요. 오늘은 월드 오브 월드 오브 제트라는 게임을 해 볼게요. 이건 좀 잔인하고 그런 게임이라 심장 약하신 분들은 보시면 안 돼요. 일단은 난이도 쉬움으로 할게요. 자. 에피소드 1 뉴욕 챕터 지하를 향해 지하철역으로 이동하라. 자, 보고 갈게요. 레프트 포레드보다 준비 시간은 준비 수가 더 많아요. 이 월드 오브 제트가. 이거 월드 오브 제트가 영화도 있어요. 영화. 영화도 있어요, 예. 네. 영화도 있고, 막 이래서. 영화도 있더라고요. 자, 열었어요. 절대 심장 약하신 분이랑 미성년자는 진짜 안 돼요. 아, 미성년자는 봐도 되는데, 심장 약하신 분, 노약자, 임산부는 비추 드릴게요. 비추천 드릴게요. 조심 해야 돼요. 이렇게 막 삐죽 삐죽 튀어나오는 애들이 있어서 잘 천천히 봤어요. 제가 조심 해야 돼요. 조, 조심해야 돼요. 이래서. Don't stop until you get to the elevator. 깜짝 놀랐어요. 가만히 있는데 뒤통수를 때려. 그래 이제, 피했어요. <laughs> 아, 이거. 저어플할때까지 기다릴게요. 아이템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해봐야 돼요. 이거 월드 오브 제트는. 막.. 훔, 어딘가에 막 무기도 숨겨져 있고, 스페셜 무기도 숨겨져 있더라고요. 오오오 봐봐요, 여기 봐봐. 이런데 유탄 발사기가 갑자기 숨어있어요. 숨어있더라고요. 막 이런데.. 잘 봐야 돼요. 그래서 막.. 어딘가에 막.. 잘 돌아다녀야 되고. 자, 일단은.. 후르탄 챙길게요! 여기 안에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두 명. 뭐 이런 게임에는 뭐뭐꼭한 마리라도 있 있더라고요. 그래픽 e 좋죠. 은근히이거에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each other hit the bottom we take out enough of them we can get down the elevator shaft oh a lot of action from you 자, 못 올라오게 던지게요. 저는 이쪽에 잡아야 될것 같아요. 어, 특수 어, 어. 어, 좀비에요 너무 시끄러워시기 때문에 막골려온 거였군요 일단은 갑니다 총알 먹고 푸류탄 다쳐 힘길게요자 여기에서 이거 타고 가야되죠 Jump for Clear. Subway should be just across the street. From where? 여기다 깔게요 자동포 탑을 깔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앞에 하나 깔았어요 겨우. 고압 함정 깔게요. e l e 레포더에서는 안 되는 것들이 다 되죠. 비슷한 게임들인데, 이건 레포데에서는 되고, 레포데에서는 있고, 막 이래요. 탄약 꽉 찼어요. 이제 좀비몰려라올 거예요. 음, 레포대보다는 좀비 수는 엄청 많아요. 봐봐요. 저기 보세요. 와 어어어 아파요발 <목소리도> <목소리도> 먹고 올게요. 자, 어, 축수 좀비. clear to the subway? It ain't gonna get better. Watch yourselves down there. Guys, a little tour is wackadoo. Thanks, take care of so, yourself. To better times. Over. Better times. More now. Raise it up. Run! No turning back now. 자, Do not stop. Get to the subway. Item. 뭐 이런데 있을텐데 아이템이 막 숨겨져있어서 어때요 그래픽? 저는 괜찮은것 같은데 막 어떤 사람들은 막 레포대 막 짝퉁이라 막 이래가지고 막 그런 말이 많아가지고 이거 스팀에서 4월 3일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그아그막돈 얼마 얼마 내야 되는데 지금 스팀에 아 스팀 아 스팀이 아니라 에픽 게 아, 스팀이 아니라 에픽 게임즈라고 있거든요. 그 포트나이트 만드는 회사 그래서 무료로 지금 4월 3일까지 지금 배포하고 있어요. 무로로 막그 에픽 게임즈가 무료로 많이 그 게임링도 많이 쓰거든요 스팀보다. 이거 봐서 한번은 80대80고서로번로만들요멀티도 돼요. 막 다른 유저들끼리 연합해서 하는 것도 요 i t s him. 어, oh, 나의 reputation so. precedes me! 이거? 이제이이 이두개 있네요. f <laughs> 어, 이제 좀비보여거것 같아요. 바로. 저, 내리, 내 저. 저, 빨리, 어떻기 잡아야 될것 같아요. 이거 빠어어 어, 수준비. 아, 또 있었어. 어 아. <목소리> 여기서 복불 넣고 갈게요. 그리고 갖고 사냥. 음, 레포데 보단 그래픽이 어떤 것 같아요? 비슷한가요? 저는 이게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저 사람 비슷하다가는 말도 있고 막. I 아, 막 이런 것도 있고 그 키가 다있구나내포대처럼자 여기다가 오케이 good. 넣고. 저도 이거. 안지 얼마 안 됐어요. 어제 알아가지고 올라가야 돼요 아... 고급품 먹고 으쩌. 여기다 넣고 여기도 있었 r i n 어, 몰랐어요. 여기서 인포는지. 여기가 더 가까우니까 여기로 갈게요. p <목소리도> 어. 이렇게해서해서 해서 전달하면 이렇게 하고 기다리면 전차 탑승 알아 전차 탑승 산죠 일본 다친 것 같아요 출발 안 합니까 빨리 출발 오. 자 오늘의 녹화는 여기까지이고요 음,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많은 영상을 빨리 볼수 있어요 자, 오늘의 녹화는 여기까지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